제가 나이트클럽에서 예배드리게 된 계기가 하나가 뭐였냐면, 홍대에 있는 한 교회와 문화사역을 같이 하기 위해서 네트워크를 위해서 그 교회를 찾아갔는데, 그 청년 목사님이, 목사님, 저는 주말만 되면 이 지역에 쏟아져 나오는 젊은이들을 보면 눈물이 나고 슬픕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는 이렇게 청년들이 없는 모습을 보면 저도 온누리교회와 같이 연합해서 사역하고 싶은데 큰 도움이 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을 보면서 맞다, 저거다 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 전통적인 교회를 자꾸만 그 술집과 나이트클럽 사장님들이 와서 팔으라고 한대요. 그때마다 자기는 거부한 거죠. 그걸 보면서 나이트클럽으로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해서 용기를 내서 한번 찾아갔죠. 찾아갔더니 놀랍게도 술집 사장과 그 나이트클럽 사장이 하는 말이 어렸을 때 한번 교회를 가봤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이트클럽은 밤 늦게 해서 새벽까지 하고 새벽 4시부터 오후까지는 시간이 비니까 주일날 그 빈 공간을 저희가 문화공간으로 쓸 테니까 대관을 해달라. 조건이 뭐냐면 깨끗이 사고 없이 쓰겠다. 그리고 우리는 주변을 다 청소해주겠다. 클린 무브먼트. 그래서 우리가 홍대 앞에서부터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전단지라든가 그런 쓰레기를 담배꽁초 또 토한 거를 다 깨끗이 치워줬어요. 그랬더니 마포구청장이 표창까지 했어요. 또 홍대 총장님이 저희를 되게 칭찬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새벽 기도를 해야 되는데 새벽 기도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스타벅스가 5시에 나와서 출근을 해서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점장한테 찾아가서 새벽 예배를 쓸 테니까 손님이 오기 전까지 대관해달라. 그게 벌써 굉장히 오래된 15년 전 얘기인데도 13개에서 12개에서 이런 흩어져서 지금도 공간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놀라운 이 전도와 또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굉장히 많은 청년 대학생들이 또 예수님을 믿고 새가족이 되고 세례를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했냐라고 제가 어떤 성도들에게는 비판도 받고 공격도 받았어요. 교회는 공간이 아니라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고 조직이 아니라 제자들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두세 사람이 모여서 그 드리는 공간이 교회다. 하나님의 통치와 주되심과 은혜의 복음이 있는 곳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고요. 이렇게 했을 때 많은 우리의 신학적인 패러다임이 바뀌었죠. 교회는 교회 안에서만 드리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정과 직장과 또 일터에서 내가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데 좋은 도전이 됐고 깨달음이 됐죠.
세상과 기독교를 바꾸는 시선. Yeah. 박세훈의 CrossVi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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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세훈의 CrossView, CrossView, CrossView. Yeah.